이거 모기 기피제 뿌려야 되는데 아니 손 말고 다리 볼래? 이렇게 소영이도 개구리 찾으면 우리 잡- 잡을 잡.
어, 엄마! 어! 어!
이거 또 움직이 여기.
우와, 고, 개구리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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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 알나.
어!
이거 봐 고동 봐 엄청 커. 잡아봐 이거.
아빠 나 고등 찾았어. 아빠, 아빠 잠깐만. 나 고등 개구리 찾았어.
이거 봐 고동.
아빠 때문에.
아이고.
오!
저기. 저 보여 얘들아? 나 올챙이 몇 마리 세. 아니 여기 봐봐. 감자에도 있어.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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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빨리 놀자. 어, 저기 했다고.
뭐가 있어?
망나 저기 했다고. 나 좋아.
올라가 보자 우리.
어, 잠깐만.
올챙이 잘하네. 그렇지. 하고 소민이가 이거 하는 거 어떨까? 반대로 하는 거 같은데? 근데 우리 아연이랑 소민이 들어가야지.
엄마야.
아, 이런 식으로
불을 피워야 돼.
가볼까?
야, 아까
여기 여기 문 만들까 여기다 이렇게.
그,
아, 개구리. 오.
뭐야?
이거 그자? 그래 좋다. 자, 자 이거 핑크색 할래? 이걸 뽑으면 된대. 이거를 잡고. 오, 오,
오, 오, 오, 오, 오.
오. 어, 그렇지. 와, 이거 잘하네.
엄마.
응?
이야. 따서 먹 먹을 수 있대.
먹어볼래.
씻어서 먹으면 될 거야.
이거 맛있다.
응. 여섯 살, 네 살이야. 네.
아니 한번 봐봐. 어, 안 움직여.
땡땡이도 있어. 지지물. 야! 야!
두꺼봐 두꺼봐 한 집 줄게 세집 다오.
나도 할래. 어, 나도 할래.
바이바이. 응? 예, 아이고 잘한다. <laughs> 박소연 봐봐.
손, 손 잡아놔. 여기 손 집어넣어. 이렇게 꼭 집어넣어 버려.
바구니를 딱 애들 눈높이에 걸쳐서 딱 내려주신다.
이거 할 거야? 나도 넣을 거거든. 자, 이거 줘봐야 아이나.
아, 예쁘네. 여기 비닐에 넣어갈 거야?
우리 소윤이는 자르고 아인이는 그리고. 음, 이렇게.
동생한테 얘기할 때 어떻게 그렇게 다정하게 얘기해?
세로로 붙여줘야 돼?
우와.
아니, 이게 가짜 거북이야.
아, 저.
와, 아빠 이거 봐.
아니 뭐야?
아 그냥 모델석이 원래. 안 보이게 손. 아빠 손에 다 물리네.
아니 아까 손 봐봐봐. 냠냠냠냠 하는 거야. 이거 봐.
아빠 손에 물고기가 있네.
맞지? 이거 쭉 넣어봐.
아빠 여기도 물고기 있는데?
그 물고기는 아니래. 일로 개미, 개미로 평생.
그
개미 출동.
기아사.
여기 봐봐. 이제 가볼까?
어, 저기 뭐지 왜? 어. 아빠 내 개는 개미야.
어.
나 파토리에 봤는데?
사투리에서 봤어?
아이고. 우와.
선물이래. 여기 감자 캔 것도 있대. 아니. 감자 캔 거 있다, 감자. 아까 소윤이랑 아인이 감자 캤던 거. 이거 선물.
나 먹어도 돼?
응, 감자 집에 가서 아빠 해줄게.